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SK바이오팜 진행을 시작을 할 텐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얼굴이 좀 이제 어둡게 나오는데 제가 이제 여건이 바뀌어서 이쪽 이제 역광 이 좀 있어요. 그래서 좀 이제 하려고 스탠드를 좀 이제 가져오긴 했는데 스탠드가 좀 이제 여의치 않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정말 이제 본격적인 방송하는 것처럼 요 앞에다가 막 백라이트, 라이트 이런 거 쬐면은 지금 제가 이제 안구건조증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일단은 좀 이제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글라스 끼고 하든 말든 결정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게 제 얼굴 뭐 어둡게 나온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솔직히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뭐가 중요하냐? 사실 뻔하죠. 내 주식 향후 어떻게 될 건가, 이제 그게 이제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 시점에서 SK바이오팜 너무나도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4분기 때 보여주었던 흑자 랠리가 다방면에서 굉장히 좀 주요하게 긍정적인 포인트를 얻게 해줬다라는 이제 성과를 좀 이제 보여주고, 또 이제 그런 평가 또한 이제 얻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거는 이러한 흑자 라인이 계속 지속될 수 있는가의 여부겠죠. 그런 여부에 대해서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올해 흑자 기조 목표다. 이제 2024년에는 좀 이제 흑자가 좀 이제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이제 나왔고, 흑자가 3분기 때 나왔던 이유가 이제 뭐냐? 뇌전증 신약 세노바메이트 미국 판매 증가, 이제 북미 지역에서 이쪽에서 이제 보조 치료제로서 이제 역할을 딱 톡톡히 발휘하고 있는데, 요거 이제 주요한 이제 치료제로서의 역할도 좀 이제 담당하려고 하는 모습도 보이고, 굉장히 좀 이제 긍정적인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 이제 그러한 부분들 하나하나가 굉장히 주요하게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게 어떤 이제 비단 일시적인 효과가 아니라 정말 이제 중장기적으로 장기 플랜을 가지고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좀 자리 잡게 됐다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 이제 SK바이오팜은 정말 고집스러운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고집을 가지고 있다. 24년 걸렸습니다. 뭐가? 세노바메이트, 솔리암페톨 각각 뇌전증 부분 장애 치료제, 그 다음에 이제 수면 장애 치료제 이런 게 들어가는 건데, 이거 약 두 개 만드는데 24년 걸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수많은 연구 파이프라인이라든가 어떤 이제 그런 노하우 이런 걸 습득을 하면서 이제 뇌 관련 질환 쪽으로 이 친구들이 이제 가닥을 잡았어요. 보시게 되면 뇌전증 당연히 하고 있고, 이제 신경계 질환 이런 거, 중추신경계 이런 쪽 다 이제 다 뇌나 이제 척수 이런 쪽에 이제 관련이 있는 거죠. 뇌전증 당연히, 조현병 당연히, 진행성 고형암 이거는 살짝 조금 이제 혈액암을 제외한 모든 암에 관련돼서 이제 본인들이 케어를 하겠다라는 식의 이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고형암이라고 하는 거죠. 집중력 장애 당연히 뇌죠. 조울증 당연히 뇌죠. 이런 뇌 호르몬이라든가 이런 이제 기능 장애에 대한 어떤 이해도가 그만큼 SK바이오팜이 높다는 거예요. 24년 동안 정말 이제 약을 세노바메이트랑 이제 솔리암페톨 만드느라 많이 이제 비용을 지출하고 시간도 많이 지출한 게 맞는데, 이게 어차피 그러면 뇌전증이나 수면장애 쪽에만 좀 잔뼈가 굵은 거지, 지금 얘기해 주신 ADHD나 조울증 이쪽에도 힘이 있을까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 연금술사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19세기, 20세기 유럽권에서 화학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습니다. 지금 바이오 발전하려고 하는 듯이 19세기, 20세기는 화학의 시대였어요. 뭐 저 질소 비료도 만들고요, 뭐 이제 되게 여러 가지 부문으로 이제 나왔는데, 그런 게 왜 가능했느냐? 연금술사들이 금 만들겠다고 이것저것 이제 화학적으로 합성을 하니까 뭔가 부산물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런 부산물들을 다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아, 이거에서 이걸 섞더니 이게 나오더라. 그러니까 그 양반들은 실패 사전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또 실수, 또 실패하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섞으면은 금은 안 되더라 라는 거를 이제 정리를 해둔 게 나중에 이제 유럽 사회의 화학 발전에 이제 기여가 됐듯이, 이런 식으로 본인들도 얼마나 많이 실패했겠습니까? 24년 동안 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이제 이렇게 이제 와닿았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적인 부분도 보시게 되면 지금 주봉 보시게 되는 이제 부분이 이제 주봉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SK바이오팜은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회사고요. 이제 한 이제 곧 이제 4년 차로 접어들게 되는 그런 친구인데, 공모가액이 이제 49,000원이었습니다. 공모가액이 49,000원이었어요. 49,000원보다 이제 굉장히 좀 많이 올라서 27만원, 26만 9,500원까지 이제 올라갔던 그런 이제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 그런 부분들과는 이제 별개로 살짝 좀 이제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좀 따져갈 수 있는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일 수 있는 건데요. 일단은 따따상이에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위로 올라갔는데, 그 문제는 이제 그 뒤로 이제 차익 실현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 그 다음에 이제 뭐 확약기간, 의무 보유 기간 이런 것도 이제 만료가 되신 분들 이렇게 좀 이제 떨어지고, 매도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떨어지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거를 겪을 만큼 겪고 될 만큼 다 됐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뒤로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자, 요런 식으로 지지선과 저항선, 정말 이제 전형적인 우상향 라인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이평선도 수렴이 되는 기간 최소화하고 바로 우상향으로 이제 틀어버리는 이제 그런 상황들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특성상 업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연구개발 단계에 있는 그런 친구들인 경우에는 영향을 굉장히 세게 받아요.
SK바이오팜도 사실 연구개발 단계에 있는 친구라고 볼 수 있겠죠. 대규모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경기 방어주긴 합니다. 근데 이제 신약 개발 이런 걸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업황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특히 이제 기준금리 영향 많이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K바이오팜이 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도 맞지만 또 이제 전반적으로 또 이렇게 기준금리가 이제 내려가려고 한다, 이제 이런 모습이 나오니까 또 주가도 이제 좀 이제 제자리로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상태에서 계속 이제 매출이라든가 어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자리 잡히게 된다라고 한다면 틀림없이 좋은 결과로 보답이 될 거고, 이제 주가도 계속 이제 우상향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질 것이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